안녕하십니까. 김정기티비의 김정기입니다. 오늘 직필직설 백오십이 편 시작합니다. 여러분과 함께할 주제는 신변 이상설, 김정은 뭔가 있다 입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심혈관 수술 후에 심각한 위험, grave danger에 빠진 상태, 즉 다시 말씀드리면은 중태에 빠졌다고 미국 씨엔엔 방송이 이런 상황을 아주 잘 알고 있는 미국 관리의 말을 아마도 뭐 씨아이에이일 가능성이 많을 텐데 인용해서 보도를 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도 이에 가세를 했죠. 북한에 정통한 중국 외교부는 중태설에 대해서 출처가 어딘지 모르겠다는 입장이고, 중국 공산당 대외연락부도 김정은이 위독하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다고 했습니다. 어느 쪽이 옳은지 모르겠지만은 몇 명만 알 수 있는 북한의 절대 지존 김정은 관련 민감한 정보가 사전에 유통이 된다는 것 자체가 극히 이례적인 일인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김정은의 건강 이상설과 관련해서 심혈관 수술을 받은 것이 사실로 밝혀졌지요. 최근까지 발목 관절 수술을 받았다느니 코로나 십구로 묘항산에 자가격리되어 있다느니 여러 이야기들이 나돌았습니다. 사월 십일에는 최고인민회의를 개최하기로 했는데 십이일로 연기를 했고요. 김정은이 참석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건강 이상설의 결정타는 사월 십오일입니다. 김정은이 민족 최대 명절이라고 하는 김일성의 생일, 즉 태양절인 사월 십오일에 김일성, 김정일 부자가 안치되어 있는 금수산 기념궁전 참배에도 모습을 나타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수술 후에 상태가 위중하다 하는 것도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김정은이 이 년 전에 심혈관 수술을 받았거든요. 똑같은 질환으로 재수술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상태가 더 악화되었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요? 이것이 계기가 되어 가지고 유사시 상황에 대비해서 백두혈통인 김여정에 대한 후계 구도에 착수를 한 게 아닌가라고 추정이 됩니다. 김정일이 이천팔 년 구월 뇌졸중으로 쓰러지고 난 후에 어린 김정은에 대한 후계 작업을 가속화했던 것하고 아주 유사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정일은 이천구 년에 이십오 세 김정은을 한국의 국정원장에 해당되는 막강한 파워를 자랑하는 국가보위부장에 임명을 했고, 이천십 년에 이십육 세 김정은을 인민군 대장에 임명을 했습니다. 김여정을 노동당 선전선동부 제일 부부장에서 조직지도부 제일 부부장으로 임명을 한 것도 후계자로 점지해서 키우겠다는 반증입니다. 김정일이 살아생전에 최고 지도자임에도 불구하고 내내 공석으로 두면서 실질적으로 겸직을 하면서 단 하루도 놓지 않았던 당중의 당으로 불리면서 당군정의 인사와 예산을 장악하고 있는 북한 노동당 조직지도부장 자리에 있던 리만건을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구일에 전격적으로 해임을 하고요. 차하급자인 제일 부부장 김여정이 조직지도부장은 공석인 채로 실질적으로 김여정이 어, 통제를 하게끔 만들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에다가 이천이십 년 사월 십일일에 김여정을 북한 노동당 최고의사결정체인 정치국 후보위원으로 임명을 하면서 김여정의 위상을 수직 상승시킨 것도 그렇습니다. 한편 김정은 신병 이상설에 대한 청와대의 반응은 너무나 한심한데요. 김정은에 대한 동향 파악이 아예 안 된다거나 알면서도 침묵을 지키고 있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 뭐. 제 생각에는 전자일 가능성이 크다. 청와대는 김정은의 건강 이상설과 관련해서 현재까지 북한 내부의 특이 동향이 식별되지 않고 있다라고만 밝혔습니다. 강민석 청와대 대변인은 오늘 오전에 최근 일부 언론에서 보도한 북한 김정은 위원장의 건강 이상설과 관련해서 확인해 줄 수 있는 내용이 하나도 없다 라고 밝혔습니다. 참으로 기한, 기가 막힌 노릇이죠. 어쨌든 이런 모든 정황에 비춰볼 때 김정은 중퇴설 등 소위 신변 이상설에 무게가 실린 것은 당연한 이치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북한 내부가 이상하리만큼 평온한 모습을 보이는 것은 전 세계가 코로나 바이러스와 전쟁을 치르는 상황에서 중퇴설 뒤에 엄청난 일이 진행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가능성도 절대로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한 철저한 대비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가령 김정은이 급사할 경우 당군정, 특히 군부 기반이 절대로 취약한 전무하다시피 한 김여정애로의 권력 승계가 순조롭게 이루어질지, 아니면은 최룡해를 비롯한 친위 세력이 권력을 찬탈할지 두고 볼 일입니다. 물론 일 인 수령 체제 하에서 백두혈통의 후예로서 정통성을 확보하고 있는 김여정이 이미 북한 전반에 걸쳐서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고, 나머지 지도부도 체제 유지에 이해관계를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북한에서 급변 사태가 발생할 가능성은 희박하겠지만 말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김정기TV 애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